오늘 하루 많이 힘드셨지요? 이렇게 쌓인 스트레스와 누적된 피로를 해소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시나요? 운동이나 취미활동, 산책 등 다양하겠지만 목욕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크고 뜨거운 탕에 들어가 몸을 담그고 명상하며 때를 시원하게 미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사우나나 찜질방 등은 다양한 생활체육시설과 함께 운영되는 곳이 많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만큼 이를 이용하는 손님이 다치는 사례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으며 이곳에서 다치는 경우는 그 특성상 대부분이 미끄러지면서 넘어져 발생한 사고입니다. 특히 다치는 부위도 허리 충격으로 인한 압박골절, 손목과 발목의 골절상, 그리고 십자인대 파열 등의 진단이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또한 다쳤다고 하더라도 간혹 운영자가 이용객의 전적인 잘못이라 주장하며 치료비조차 주지 않으려고 하는 답답한 상황도 적지 않게 발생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목욕탕에서 발생한 사고를 배상책임보험으로 해결하는 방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우나, 찜질방에서 넘어져 다쳤는데 왜 보상을 해주려고 하지 않을까요? 여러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 시설의 사업주라면 불의의 사고에 대비하기 위하여 보험은 거의 대부분 가입을 합니다. 즉, 목욕탕에서 사람이 다치는 인사사고의 경우 영업배상책임보험을 통하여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는 타인의 신체에 장애를 입히거나 재산의 피해를 입혀 법률상 배상 책임을 부담해야 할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때 이를 보상해주는 보험입니다. 하지만 안전사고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음에도 발생한 사고는 부상자가 전적으로 잘못하였다고 판단하고 보험에 가입을 하고 있어도 보상 처리를 거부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업주도 영업점의 특성상 곳곳에 물기가 있으므로 낙상사고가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평소에 이를 방지하기 위하여 주의 문구 등을 붙이며 미끄럼 방지를 위한 조치를 충분히 취했으므로 주의 의무를 다해왔다고 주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보험 접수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보험사에서 조사한 바로는 이는 시설관리의 하자 없이 피해자의 부주의로 발생하였으므로 보상해줄 수 없다고 면책 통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 발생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하여 관리자는 과연 책임을 충분히 하였는가에 대한 의문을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사고에 대한 입증과 함께 업주 관리 소홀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하기 때문에 나중에 과실비율 산정을 위해서도 철저한 법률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보험 접수가 되었다고 해도 모든 손해에 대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피해자에게도 사고 발생에 대한 부주의 책임이 있으며 이를 고려하여 전체 보상에서 감액하게 되는데 이를 과실상계라고 합니다. 특히나 이것은 목욕탕 사고에서 가장 쟁점이 되는 사안 중 하나입니다. 내가 받아야 할 부분이 줄어드니 당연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고 보험사에서 산정한 과실 비율에 대해서도 쉽게 인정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통상적으로 목욕탕에서 발생한 사고는 생각보다 주의의무 위반에 따라 결코 적지 않게 산정됩니다. 결론적으로 치료비를 비롯한 위자료, 휴업손해, 상실수입 등에 대하여 정당한 손해사정 업무 진행을 통하여 손해액의 산정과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당연히 피해자의 입장에서 더 이상의 부당한 손해를 입지 않고 정당한 보험금이 지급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목욕탕에서 발생하는 사고로 다치는 부위는 손목, 발목 골절을 비롯한 요추압박 골절, 뇌출혈까지 다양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로 인해 상당한 치료비가 발생하였고 이후 한동안 제대로 일을 못하고 후유증까지 예상되는 상황이라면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전문가의 역할은 더욱 중요할 것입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보상 하우머치에 문의해주세요. 상담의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상 하우머치였습니다. I will be back.